그렇게 되셔야 되는 거예요. 그게 하나님께 복종한 사람인 거고, 그 다음에 이 복음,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이 복음, 이 복음을 위해서 살고 복음을 위해서 죽는 그런 사람이 돼버린 거죠. 복음보다 더 좋은 게 없으니까. 이 복음이 나를 완전히 변화시킨 거거든요. 이 복음이 나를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으로 만들었거든요. 그럼 이 복음이 얼마나 좋아요. 이 복음을 신고 날마다 다녀야지. 그렇죠? 그 다음에 왼손에 믿음의 방패가 있는 거예요. 이 믿음으로 이 네 가지를 지키는 거예요. 저 보석 같은 것들을 이 믿음으로 다 지키는 거예요. 누가 뭐래든, 누가 나를 음해하고 나를 비방하든 뭐라든 저 믿음을 가지고 저 네 가지를 지켜내는 거예요. 그리고 나를 비방하고 음해한 저 사단의 세력들, 악한 이 타락한 천사들을 말씀의 총으로 다다다다다다 <laughs> 다다다다다다 쏴갖고 진멸시켜야죠. 그러면 이 사람을 누가 이겨요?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